<laughs> 벌써 냄새 나나 봐. 뜯었죠? 아이고. <laughs> 오빠 몽이 봐. 어, 너무 좋아.
난리 났어?
난리 났어. 새 거 확실히 좋아. 잠깐만, 나 한 번만 구경만 좀 해보자. 한 번만. 구경만. 응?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이거. 마늘.
좋아요.
확실히 좋아 이것 봐.
죽었다 죽었다.
마늘 다 죽었다. 이거는 나중에 가주자. 이거 저기 치워놔.
너무 좋은데?
그니까. 이거 포장 너무 귀엽게 했어. 좋아?
와, 삼십 대 초반이네. 와, 구팔이면은 진짜 어리다. 인구가 없어. 네. 이거 싫어하는 사람들 좀 있어.
아, 그래?
이거 뭐야? 어? 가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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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와. 죽었다 죽었다. <laughs> 어때 어때? 타격감 어때? 냄새 어때?
좋아, 좋아.
야, 안 좋아.
몽이 뒤집어 줘봐. 인형을 반대로. 아, 됐다, 됐다. 와, 이거 캔, 냄새 엄청 진하다, 이거.
중독됐다.
중독됐다. <laughs> 마약이다, 마약이다.
잠깐만. 이거 조그만한 걸로 줄게. 이거 어때?
아니.
이거야?
아, 이거야.
<laughs>
<laughs> 귀여워.